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예상치 못한 기회를 얻게 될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저 역시도 제빵을 배워서 제2의 인생을 살게 된 케이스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저 집안일 열심히 하면서 주부로 지내는 것이 능사인 줄 알았던 제 인생을 바꾸어 놓았던 것은 아이러니하게도 저를 지독하게도 힘들게 했던 시어머니였습니다. 허구한 날 저를 구박하던 시모는 물론 남편에게서 벗어나 자유를 얻게 된 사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해요.
애미야, 내가 너 집안일 못하는 건 알고 있었다만 이거는 너무하지 않니? 행주로 바닥 살짝 닦았을 뿐인데 이거 묻어나는 것 좀 봐라. 이게 지금 집안 청소를 한 거니? 너 이 시모폐 안 좋은 거 알고 있으면서 빨리 죽으라고 지금 시위하는 거니?
어머님 폐가 안 좋은 건 알고 있지만 제 나름대로는 열심히 청소했어요. 곰팡이 안 생기도록 창틀 매일같이 물 생기는 거 닦고 있고요. 또 어머니 건강에 해로울까봐 식기류 같은 것들은 밥 먹자마자 항상 삶고 있어요.
그런데 바닥 청소는 왜 이따위로 하냔 말이다? 흰 행주로 한번 훔쳤을 뿐인데 검은 게 잔뜩 묻어나잖니.
그거 의자 바퀴에서 기름때인지 플라스틱 가루인지가 자꾸 흘러나오는 것 같아서요. 의자 끌 때마다 조금씩 나오는 거니까 어쩔 수 없는 문제 같아요.
어쩔 수 없는 문제라니. 그러면은 너는 앞으로도 계속 배고플 거니까 영영 밥 안 먹을 생각이니? 문제가 생기면 처리할 생각을 해야지 무리다 힘들다 하면서 어떻게 변명할 생각만 하니? 이 시모가 허리가 안 좋아서 너한테 의탁하고 있는 처지랍시고 지금 길들여 보려고 하는 모양인데 어림없는 소리다. 우리 아들이 그래도 교수인데 못 배워서 집안일 말고는 쓸모없는 널 거두어 준 걸 생각해야지.
저도 장성해서 군대 간 아들이 있어요. 어머니, 건강 신경 쓰시고 있는 거 알고 있고 집안일 때문에 늘 답답하신 것도 이해하고 있어요. 하지만 제 나름대로 신경 쓰고 있으니 어머님께서 이해해 주시면 안 될까요?
결혼해서 내가 호령이라도 하면 눈도 못 마주치던 게 이제 아주 따박따박 말대꾸를 하고 앉았구나. 잊지 말거라. 나는 내 시모고 윗사람이야. 네 시애비 아직까지 살아 있었으면 지금 같은 말대꾸 용납이나 했겠니? 나니까 그나마 너 같은 거랑 살고 참아주는 거다.
저도 많이 감사히 여기고 있어요, 어머님.
말로만 그러지 말고 노력을 하란 말이다. 행주며 걸레며 깨끗하게 빨고 잘 삶으라고. 냄새 맡아봤더니 아주 곰팡내인지 쉰내인지 섞여 있는 것이 제대로 세탁도 안 하는 모양이구나. 그리고 냉장고 확인해봤더니 마늘을 뭐 요상하게 보관해 놨더구나.
그거 TV에서 보고 나서 배운 거 적용해 본 거예요, 어머님.
마늘 같은 거 보관할 때 젓가락으로 꾹꾹 눌러서 바둑판처럼 만들어 놓으면 나중에 요리할 때 하나씩 쓸 수 있어서 편하더라고요.
네가 그러니까 아직까지도 내 마음에 못 드는 거다. 사람이 그거 조금 더 시간 투자하는 게 얼마나 귀찮다고 요령 부릴 생각만 하니? 마늘 미리 꺼내놓으면 녹는 거고 그거 숟갈질 몇 번 하면은 될 일인데. 아주 나 살림 잘한다. 생색을 낼 모양인지 별스러운 짓을 다 해놨구나.
허리가 아파서 저와 남편이 머무는 집에 함께 살게 된 시모는 불과 반년도 지나지 않아 저에게서 완전히 질리는 사람으로 인식이 되었습니다. 집안일에 대해서 못한다고 방문을 할 때마다 잔소리를 하는 분이었지만 가끔씩 보는지라 그러려니 하게 되었는데 몸이 아파 모시게 된 상황이 되자 분단위로 사람을 쪼아대셨죠. 정말이지 숨이 막힐 지경이었고 미칠 것만 같아 남편에게 하소연을 해보았지만 소용이 없었습니다. 여보나 어머님이랑 더 이상은 이렇게 못 살겠어. 어머님이 내가 하는 말 하나하나 행동 하나하나 나 다 꼬투리 잡으시고 태클을 거시는 게 너무 힘들다.
엄마가 하는 이야기를 당신이 먼저 이해하려고 했어야지. 엄마 집에 있어서 적적할 텐데 말동무도 해주고 얘기하는 거 경청해주면 점수도 따고 좋잖아.
어머님 비위 맞추는 게 쉬운 일인가? 내가 무슨 말만 하면 화부터 내시고 변명이니 거짓말이니 역전부터 내는 분을 상대로 어떻게 비위를 맞추겠어.
너는 그 생각부터가 이미 틀려먹었다. 엄마가 몸이 아파서 우리랑 같이 살게 냈으면 얼마나 눈치가 보이겠어. 그러니까 눈치 보여서 더 화내면서 우리한테 아직 건재하다는 거 드러내시려고 하는 심리라고. 그렇게 기본적인 사람 파악이 안 돼서 세상살이 어떻게 하려고 그래?
지금 세상살이 잘하고 있고 아들도 잘 길러서 대학에 군대까지도 보냈잖아. 대체 당신도 그렇고 어머님도 그렇고 왜 그렇게 나를 무시하는지 모르겠네?
솔직하게 얘기하면 당신이 좀 한심해서 그러지. 우리 엄마도 그러더라. 당신 집에서 탱자탱자 놀고만 있는 거 보니까 속이 터진다고.
나 요리사로 수업 잘 배우고 있었고 당신이랑 사고 치지만 않았으면 지금쯤 식당 하나쯤은 가지고 있었을 거야. 무슨 말을 그렇게 할 수가 있어? 당신한테 헌신하면서 내조하느라 힘써온 마누라한테 말을 그따위로밖에 못해? 왜 맨날 어머님 힘든 일로 따지고 들면 항상 내 탓만 하냐고.
당신 탓만 하는 게 아니야. 엄마가 당신 보기 싫다고 화낼 때는 당신 편 들고 그래. 누가 들으면은 내가 엄마만 싸고 도는 마마보인 줄 알겠다.
저번에 어머님이 나한테 역정 내실 때 사정 제대로 들어보지도 않고 짜증냈던 거 기억나? 국이 짜다면서 나트륨으로 사람 죽일 생각이냐고 어머님이 국그릇 집어 던지셨던 거 기억하냐고.
알지? 엄마 입맛이 예전 같지 않아서 그런 거야.
어머님 입맛이 예전 같지 않은 게 아니라 싱겁다면서 그 전날에 소금을 넣으신 것 때문에 그런 거지. 그래 놓고 그거 잊어먹으시고 나한테 도리어 따지신 분이야, 어머님이.
그러면 그때 그렇게 말을 하지 그랬어. 왜 다 끝난 상황에서 이제 와서 억울하다고 말을 해?
난 그때 분명히 당신한테 얘기했어. 당신이 안 믿어주고 원인 편만 든 거였지.
알겠어, 알겠으니까 이제 그만하자. 나 내일 세미나 가야 돼서 정신도 없고 많이 바쁜 상황이거든. 당신 푸념 들어주느라 이미 진 빠졌으니까 적당히 해.
대체 어머님도 그렇고 당신도 그렇고 나한테 뭘 원하는 건데?
이제라도 나가서 일을 좀 하라는 뜻이지. 당신 집에서 노는 꼴 보기 싫다고 엄마가 말했다니까. 그 무슨 국비 지원인가 받아가면서 공부라도 좀 해보든지.
남편도 그렇고 시어머니도 그렇고 제가 가만히 있는 꼴을 보고 있으면 속이 뒤틀리는 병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저는 하는 수 없이 직장을 구하는 게 속이 더 편하겠다 싶은 마음에 국비 지원을 통한 수업을 받게 되었고 늦은 나이에 제과제빵의 재미에 푹 빠져들게 되었죠. 어머님, 제가 만든 빵 있는데 한번 맛 좀 보실래요? 학원에서 배운 건데 아주 맛이 기가 막혀요.
그렇지 않아도 네가 만든 빵 먹어봤다. 맛은 있더구나. 그런데 한 가지 문제가 있어.
어떤 문제가 있는지 말씀해 주시면 반영해서 더 맛있게 만들어 볼게요.
밀가루 들어가고 설탕 들어가는 게 문제다. 빵이라는 거가 애초부터 사람 죽이려고 만든 음식 아니냐. 그거 먹어봤자 아토피 올라오고 건강상에 몸상에 하나도 유익한 게 없잖니. 그렇게 입에 달달한 걸로 이 시모 건강 해치려고 제빵 배우는 거니?
아니요. 제가 어릴 때부터 과자며 디저트 같은 것들을 많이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늦은 나이지만 지금이라도 제대로 배워보고 나중에 가게 차려보는 게 꿈이에요.
네가 밖에 분주히 돌아다니니까 보기는 좋다. 그런데 집안일 정도는 해놓고 돌아다니란 말이다. 기본을 안 하고 자꾸 다른 걸 시도하면 시모가 좋은 눈으로 볼래야 볼 수가 없어. 빵인지 뭔지 만들면서 집에 밀가루 흩날릴 시간에 바닥 걸레질을 한 번을 더 해, 이거사.
어머님은 혹시 배우고 싶은 꿈 같은 거 없으세요?
말 돌리지 마라. 이 시모가 그래도 옛날 사람들 치고는 책도 많이 읽고 여러모로 교양도 쌓은 사람이다. 네가 하는 수작질에 넘어갈 정도로 호락호락한 사람이 아니란 말이야. 꿈은 무슨.
말을 돌린 게 아니라 혹시나 어머님도 빵 만드는 쪽 관심 있다고 하시면 제가 가르쳐 드리려고요.
이 나이에 배워서 뭐하니. 그리고 여자란 자고로 조신하게 집에서 애나 보면서 집안일이나 잘하면 되는 거다.
너는 그런 기본이 안 되니까 내가 꼴이 보기 싫은 거고 밖에 돌아다니면서 돈 번 걸로 면죄부 삼으려고 들지 말고 집안일을 기본으로 해놓고 돈을 벌라 이 말이다. 알겠니? 그렇게 해봤자 교수인 우리 아들 생각하면 너는 발끝에도 미치지 못하는 애 아니냐.
어머니, 제가 하는 일 한 번이라도 지지해 주시고 칭찬해 주시면 안 될까요? 어머님 얘기를 들으면 제가 늘 모자란 사람인 것 같고 부족한 것 같아서 상처될 때가 많아요.
그러니 네가 그동안 많이 서운한 모양이었구나. 그래, 우리 며느리 이뻐해달라고 하는데 이뻐해주는 거 힘들 것도 없지.
어머님, 진심이세요?
진심은 무슨. 야, 이거사. 너 앞으로 내가 하는 이야기 잘 듣고 그대로 실천하거라. 집에서 이시모한테 노는 모습 보이지 말고 밖에 나가서 열심히 돈 벌고 일하는 모습을 보여. 그리고 집에 돌아오면 요리 제대로 차리고 집안일 100% 철저하게 해놓으라는 거다. 곧 있으면 우리 손주도 전역하고 집에 들어오게 될 텐데 집안 꼬라지가 이렇게 되면 제 미래까지도 망치게 되는 일이다. 그리고 네가 제빵을 배울 게 아니라 기본적인 요리부터 처음부터 제대로 익혀야 한다는 것도 잊지 말고.
저번에 국 짜게 됐던 건 어머님이 소금을 추가하신 것 때문이라니까요? 충분히 설명드렸는데 기억 못하시고 왜 자꾸 저를 억울하게 만드세요?
너야말로 이시모가 똑바로 기억 못하는 것 같으니까 허튼 소리로 우기지 좀 말거라. 내 혀가 기억을 하는데 어디서 거짓말을 하고 있어? 솔직히 말해서 나는 네가 마음에 들래야 들 수가 없다. 몸으로 우리 아들 꼬시고 임신 덜컥 해버려서 결혼한 너를 내가 용납할 줄 알았니?
결혼한 지 그래도 20년이 다 되어가잖아요, 어머님. 이제는 저 인정해 주실 때도 됐잖아요.
누구 맘대로 인정을 하니 많이 지껄이는 거냐? 너는 나한테서 인정받으려면 앞으로 한참을 멀었다. 집안일도 제대로 못하고 밥도 제대로 못 짓는 너 따위를 내 며느리라고 생각하면 속이 타들어가는 심정이라는 거 너도 알아야 한다. 주변 사람한테 자랑할 집안 배경이 있니? 학식이 있니? 성품이 좋니? 넌 대체 어떤 장점을 가지고 있는 거냐? 물어나 보자. 답이나 해보거라.
매일 같이 핍박의 수위를 높이고 있는 시모 때문에 죽고 싶을 정도로 힘든 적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을 버틸 수 있었던 것은 곧 전역할 아들 때문이기도 했지만 제빵을 배우면서 제게 숨겨져 있던 재능에 눈을 뜬 덕분이었죠. 제가 만드는 빵은 학원의 강사 선생님까지도 감탄할 정도였고 다른 수강생들 역시도 팔면 무조건 대박이 날 것이라면서 솜씨가 좋다고 칭찬이 자자했습니다. 그런데 세상 일에는 좋은 일이 있으면 그의 반대급부로 나쁜 일도 닥치게 되는 법인가 봐요. 어느 날 갑자기 남편이 제게 믿을 수 없는 이야기를 꺼내더군요.
우리 이혼하자. 너도 알겠지만 나 새로운 여자 생겼어.
당신 술 마셨어? 갑자기 이혼이라니? 그게 무슨 소리야?
당신이 오랫동안 나 위해서 헌신해왔으니까 위자료는 넉넉하게 줄게. 대신 엄마나 아들한테나 말하지 말고 조용히 남처럼 지내자. 당신 몸 안 좋아졌다고 하고 친정애가 있든지.
그러니까 지금 대체 무슨 소리를 하는 거냐고. 당신 갑자기 나한테 이혼이라는 소리를 꺼내는 이유가 뭔지 드러나 보자.
나 진정한 사랑에 눈을 뜬 것 같아서 그래. 당신이 들으면 코웃음 칠 수도 있겠지만 성격부터 대학까지 내 수준에 너무 맞는 사람이라 운명의 단짝이라는 게 이런 건가 싶어. 조교로 일하고 있는 대학원생인데 당신도 한번 얼굴 본 적은 있을 거야.
당신 미쳤어? 당신보다 20살은 어린 여자애야. 아들 버린 애를 상대로 진지하게 연애하겠다는 거야? 그것도 당신 위해서 오랫동안 헌신해온 마누라를 버리면서까지?
그래서 미안하다고 하고 위자료 넉넉하게 준다잖아. 그럼 어떡해? 당신 사랑하지도 않는데 사랑하는 척하면서 연기해주면 되겠어? 껍데기만 둘러쓰고 있는 나란 인간 두고 보면서 당신이 만족할 수 있냐고.
기가 막힌다. 그래, 이혼하자니까 못할 것도 없지. 어차피 당신이란 사람한테 더 실망할 것도 없었던 나야. 결혼 생활 내내 어머님만 편들고 신혼 때 말고는 애정도 안 줬던 당신한테 나 역시 미련 없어. 그런데 하나 물어나 보자. 아들이랑 어머님한테 말하지 말라는 건 대체 무슨 이유야?
우리 아들 아직 군대에 있어서 충격받게 하기 싫어. 그리고 엄마도 요즘 치매기가 있으신지 했던 말 계속하고 상태가 안 좋으시잖아. 이런 문제로 스트레스 주면 증상 더 악화될지도 몰라.
그걸 아는 사람이 이혼이라는 단어를 이렇게 갑작스럽게 꺼낸다고? 당신 참 대단한 로맨티스트다.
비꼬지 말자. 우리 서로 깔끔하게 헤어지자고. 말하지 않고 내 비밀 지켜주는 게 조건이니까 당분간은 부부처럼 지내도록 하고. 엄마 때문에 그동안 고생했는데 당신도 새 살림 차리고 새 출발했으면 좋겠다. 당신이 행복하길 빌어. 진심이야.
한창 제빵 일을 배우면서 내 가게를 차려야지 하는 부푼 꿈을 갖고 있던 저는 남편의 갑작스러운 이혼 통보에 큰 충격을 받았는데요. 넉넉한 위자료를 챙겨준 덕분에 저는 저의 가게를 차릴 수가 있었고 한편으로는 잘 된 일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었습니다. 저는 남편이 말한 것처럼 아들과 시모에게 비밀을 지키는 조건으로 위자료를 상당히 받은 것이었기 때문에 몸이 안 좋다는 핑계를 대고 집을 떠나 친정 부모님과 함께 지내고 있었죠. 그런데 이런 사실을 모르는 시모가 연락을 해오더군요.
너 요즘 대체 무슨 생각을 하는 거냐? 몸이 아프다는 것도 말이 되는 핑계라야 믿지. 이거는 시모랑 남편을 기말하는 행위 아니냐?
어머님, 제가 요즘 디저트 만들고 빵 굽느라 많이 바빠서요. 다음에 언제 한번 가게 방문하시면 제가 잘 대접해 드릴게요.
내가 저번에도 말했잖니. 네가 일을 하고 돈을 버는 거는 보기가 좋다. 근데 그거는 기본적인 집안일을 하고 나서 해야 될 일이라고 하지 않았니? 이런 기본도 하지 않은 주제에 돈 번다고 지금 콧대가 높아져서 시모한테 대드는 것만 봐도 여자가 밖에 싸돌아다니면 안 된다는 말이 왜 맞는 건지 잘 알겠구나.
어머님, 집에서 애나 보고 집안일이라 하라는 거는 옛말이죠. 이제는 시대가 변했어요. 그리고 저도 가게 차려서 돈 잘 벌고 있고 남편 못지않게 성공할지도 모를 일인데 응원해 주시면 안 될까요?
응원은 무슨, 여자가 어디 돈 나가게 사업을 한다고 나대냐 이 말이다. 네가 하는 사업 우리 아들 명의로 바로 돌리고 집안일이나 이제 신경 쓰거라. 알겠니?
아니요, 모르겠는데요. 제가 번 돈으로 가게 차린 거고 힘들게 영업하고 있는데 그걸 왜 남편 명의로 돌려야 하나요?
안 되겠다. 내가 그 가게로 가서 죄다 박살을 내야 네가 내 말을 듣겠구나. 너 오늘 한번 이 시모한테 제대로 혼나볼 테냐? 에라이 사지를 찢어놔도 시원찮을 년.
미친 할망구야. 그렇게 하면 바로 경찰에 신고할 거니까 어디 맘대로 해보셔.
뭐? 너 지금 미친 할망구라고 그랬니? 이게 시모한테 감히 미친 할망구라니? 네가 이혼을 당해봐야 울며불며 매달리고 정신을 차리겠구나. 지금 네가 한 말과 행동들 나중에 후회해봤자 소용없다. 잘 생각을 하고 입에서 씨부리거라.
어머님, 아니, 이 미친 할망구야. 나 이제 댁이랑 상종하고 싶지 않거든? 댁 아들이 위자료 주면서 이혼해달라고 해서 비밀 지켜주고 있었던 것뿐이야. 그런데 가게에 찾아와서 행패를 부리겠다느니 사람을 협박하고 앉았어? 맘대로 해봐. 맘대로 해보라고.
우리 아들이 비밀이 뭐고 위자료가 뭐가 어쩌고 어째? 너 지금 내뱉은 말 다 책임질 수 있는 말이니? 어디 지옥에 떨어지려고 거짓부렁을 이 시모한테 함부로 내뱉고 앉았어.
네 아들 딸뻘 되는 조교랑 놀아나면서 바람 피우고 있었어. 마누라는 소중하지도 않은지 편하게 이혼하자고 말하면서 잘도 짓거리더라. 자기 엄마 치매기 있는 것 같으니까 상태 악화시키기 싫다고. 그래서 제발 비밀로 해달라고 해서 나는 친정 와 있고 이혼했다는 거 말하시기 기다리고 있었던 거야.
그러니까 생각을 하고 짓거리라는 거다. 너 지금 제정신으로 하는 소리니? 얼른 집에 와서 집안일이나 해라. 당장 집에 와서 행주며 그릇이며 죄다 삶아. 집에 있는 빨래들 모조리 손빨래해도 용서 안 해줄 거니까 그렇게 알고.
이 할망구야. 내가 하는 말 제대로 알아듣기는 했어?
네 아들이랑 나랑 이혼했다고. 이제 치매 앞두고 있는 댁 모실 사람 없고 까탈스러운 성격 받아줄 수 있는 사람도 없으니까 정신 좀 차리라고.
아니다. 네가 분명 거짓말하는 거다. 나는 네가 하는 말 하나도 믿지 못하겠으니 지금 당장 아들 찾아가 봐야 되겠구나. 찾아가서 거짓말이라고 하면 니년 가게 찾아가서 머리채를 다 뽑아 놓을 테니까 각오하고 있으렴.
남편에게 받은 위자료가 내심 마음에 걸리긴 했지만 비밀을 더 이상 지키기에는 시모의 폐악질이 나날이 커져만 가고 있었습니다. 뒤늦게 시모에게 모든 사실을 폭로했다는 걸 알게 된 전 남편은 제게 불같이 화를 내더군요.
당신 지금 제정신이야? 당신이 어떤 일을 한 건지 알긴 해?
내가 왜 모르겠어? 허구한 날 며느리 핍박하면서 욕해내던 시모한테 시원하게 복수해준 건데 솔직히 내가 당해 온 세월 생각하면 이건 복수할 것도 안 돼.
너랑 나랑 약속했잖아. 분명히 위자료 두둑히 챙겨주겠다고 하고 그 조건으로 비밀 지켜달라고 했는데 왜 약속을 어겼을까? 대답해봐. 대답해보라고.
그러는 당신이야말로 대답해봐. 결혼할 때는 평생 나 깨워줄 것처럼 소중하게 대해준다, 사랑하겠다 말하더니 그 약속은 어디 갔는지 말해보라고. 게다가 위자료 확인해봤더니 넉넉히 준 것도 아니더만.
당신같이 못 배우고 할 줄 아는 거라곤 집안일밖에 없는 여자에겐 그 정도 위자료면 충분하지 않겠어?
나 이제 당신 믿고 내내하면서 따르던 아내 아니야. 당신이 하는 거짓말이 어떤 건지도 훤히 보이면서 아내라는 이유로 참았던 멍청이 아니라고. 소송을 걸고 싶으면 걸고 찾아와서 따지고 싶으면 얼마든지 그렇게 해. 이 일 아들이 모두 알게 됐을 때 누구 편들지도 잘 생각해보고.
너 정말 제정신 아니구나. 네가 이렇게 하면 내가 앞으로 너를 가만둘 거라고 생각해?
당신이랑 시어머니한테 받았던 핍박 생각하면 나는 더한 일도 수 있어. 내가 얼마나 독한 여자인지 보여줄 수 있으니까 당신이야말로 각오하고 있어. 그리고 교수랍시고 잘난 척하면서 아내한테만 목소리 높이고 핍박하던 강약약강이 당신인 거 잘 알고 있거든. 이제는 호구처럼 당하지 않을 거니까 얼마든지 덤비라고. 저는 그렇게 남편에게 선전포고를 하고 본격적으로 부딪힐 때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주변의 사람들은 물론 부모님까지도 이러한 싸움에 도움을 주겠다고 전폭적인 지지를 해주니 마음이 뭉클하더군요. 군대에 있는 아들 역시도 이 사실을 알게 되었고 엄마의 편을 들어주겠다고 하니 그동안 인생을 헛살지는 않았구나 하면서 안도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싸움을 준비하고 있었던 제가 허탈할 정도로 이 문제는 쉽게 해결이 되었습니다. 남편과 시모에게 닥친 불행으로 인해 제게 신경을 쓸 여력이 되지 않았던 까닭이었는데요. 남편과 시모는 제 가게에 찾아와 무릎을 꿇고 빌더군요.
아가, 요즘 내가 몸이 안 좋아서 그런데 다시 집으로 좀 돌아와 주면 안 되겠니? 간병할 사람도 없고 돈은 돈대로 부족해서 정말 하루하루가 지옥이구나.
나한테 아가라뇨. 이혼했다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보, 그동안 내가 미안했어. 당신이 허락만 해주면 나 정말로 잘해볼게. 재결합하고 우리 아들 생각해서라도 행복하게 지내도록 노력하자. 엄마 당신이 돌봐주면 나 정말로 잘할 수 있다니까.
당신이 이렇게 저자세로 나오는 이유 맞춰볼까? 아들한테 이미 다 들어서 알고 있어. 조교인지 하는 그년이랑 바람났다가 학교에 죄다 소문나서 교수직도 그만두게 됐다며? 걔는 발뺌한다고 당신이 성추행한 거라고 증언했고 덕분에 재판하느라 정신도 없는 상황이고
거기까지 알고 있으면 내가 얼마나 힘든지도 알고 있겠네. 엄마 요즘 허리 디스크 점점 심해지고 있고 치매 증상도 스트레스 때문에 악화될 수 있대. 의사 말에 따르면 지금부터 케어를 해줘야 된다고 하는데 당신 도움 없이는 힘들 것 같아.
이 지경까지 와서도 내 도움을 필요로 하는 당신이란 사람의 근성이 참 놀랍다. 그리고 우리 이혼했다니까? 한때 교수였던 사람이 왜 그렇게 기본적인 상식이 없을까?
아가, 그러면 이렇게 하는 건 어떻겠니? 내가 아들이랑 같이 네 빵가게 돕도록 하마. 너는 공짜로 사람 손 둘이나 늘어서 좋고 가게 영업에도 도움이 되지 않겠니? 괜히 아르바이트니 직원이니 고용해봤자 믿을 수 없는 것들이고 돈 빼돌릴지도 모르잖니. 그럴 바에는 오랫동안 함께 해온 우리가 아무래도 낫지 않겠냐, 이 말이다.
소송 때문에 정신도 없고 그동안 모아뒀던 돈도 합의금으로 죄다 날릴 상황 되니까 돈 한 푼이 급하시잖아요. 그런 인간들 고용해서 가게에 돈 괜히 빼돌리게 하고 싶지도 않네요. 그리고 집에서 하는 일들 꼬라지 보면 가게 일 제대로 할 것 같지도 않고요.
당신 정말 이럴 거야? 엄마가 당신한테 좀 서운하게 했기로써니 이렇게까지 우리를 홀대한다고? 나 당신 남편이었던 사람이야. 당신 나한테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엄마 말 잘 생각해봐. 믿을 수 있는 사람이 누군지 제발 떠올리고 정신 좀 차리라고.
믿을 수 있는 사람이 어린 년이랑 바람이 나서 이 사태를 만들겠어? 당신이라는 인간을 앞으로의 내 인생에서 지우고 싶은 심정이니까 더는 말 걸지 마. 앞으로 또 이렇게 불쑥불쑥 찾아올 생각도 하지 말고 무릎 꿇고 괜히 쇼할 생각 하지도 마.
너 이 시모가 무릎까지 꿇고 비는데 어쩜 그렇게 냉혹하게 말을 할 수가 있니? 그래도 우리가 함께 산 세월이 있는데 어떻게 이렇게까지 할 수 있냐 말이다.
애초에 나 며느리로 인정해주지도 않던 인간이 이제 와서 시몬이 며느리니 하는 말이 하고 싶어? 미친 할망구야. 더 막말 나가기 전에 얼른 꺼져.
영업방해로 신고하기 전에 얼른 꺼지라고.
여보, 나 좀 살자. 엄마랑 나도 좀 살자고.
가게에서 소란을 피우던 시어머니와 남편은 결국 소란 때문에 출동한 경찰에 의해 끌려가고 말았습니다. 그 뒤로도 두 사람은 종종 가게를 찾아오면서 제게 애원을 해왔었는데요. 도중에 시모가 찾아오지 않기에 무슨 일인가 하고 알아보았더니 치매 증세가 스트레스 때문에 악화되어 병원 치료를 받아야 되는 상황이라고 하더라고요. 다 늦은 나이에 젊은 애와 놀아놨다가 가정을 파탄하게 한 것은 물론 시모까지도 상태를 악화시킨 남편은 뒤늦게서야 후회와 죄책감으로 눈물을 흘렸지만 소용이 없는 일이었습니다. 저는 빵 가게를 잘 운영하고 있었고 앞으로 부모님을 잘 모시면서 행복하게 살아가는데 집중을 하면 그만인 상황이었으니까요. 일이 이 지경이 되었어도 여전히 제 편이 되어주는 아들과 주변 사람들만 보더라도 누가 옳은 것인지는 시시비비를 가리지 않아도 명확한 상황이네요. 제 인생을 힘들게 하던 시어머니가 있었지만 그로 인해서 제 인생의 새로운 기회를 얻게 된 사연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